이쪽에다가 이쪽에 버섯이 나가지고 집 화장실인데 오 년 살면서 집에다 뭔 짓을 한 거야? 여기다. 버섯이 나요? 버섯이. 버섯이 난다고? 이 화장실에, 이 화장실에 이 버섯이야, 버섯. 한번 키워보려고. 이거 어디서 나는 거야? 이거 도대체. 아, 이 타일하고 이 나무 사이에 여기서 버섯이 자라네. 이 거, 건물을 지을 때 도대체 뭔 짓을 한 거야, 여기다가? 버섯똥을 놓나? 근데 처음 봐요, 이거. 오 년 동안. 오 년 살면서 이 독버섯인데? 나 키워보려고. 어? 얼마나 자라나. 골 때리네. 생긴 거 족같이 생겼네. 어. 아니, 밤 됐더니 <laughs> 말라 비틀어 뒤졌네. 이거 키울라 했더니 씨, 대가리는 어디 갔어? 버섯 대가리. 버섯이 말라 비틀어졌어요. 이거 뭐 이렇게 돼? 뜯어봐. 어이씨, 징그러워. 야, 안 뜯겨 잘. <laughs> 버섯이 말라 비틀어짐. 아, 키울라 했더니 안 됐네. 아, 이거 콩나물 대가리 됐어. 에이씨, 이불. 와, 이번에 가운데 났어. 와, 버섯이 뭐 하루에 한 번씩 나. 이거 봐요. 새로운 버섯이에요, 새로운 버섯. 이 새끼를 키워볼까 한번? 아, 근데 이거 많이 자랐네. 하루 사이에. 하루 사이에 이렇게 자란 거야, 하루 사이에. 실리콘 저 쏜데 저 사이에서. 아, 여기 진짜 버섯똥을 쌌나? 처음에 여기 났었고, 이게 세 번 났었는데, 두 번째 여기 났었고, 이번에는 가운데 세 번째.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아, 이거 검색을 해봤는데 습한, 습해가지고 나는 거고 이게 안 좋다네요, 사람 몸에. 어떤 사람은 이거 먹은 사람도 있대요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걸 왜 먹어 이거를. 독버섯이 딱 봐도. 아무튼 이 새끼 이거 제거하겠습니다. 이거 안 돼, 안 돼요. 비닐 장갑을 끼고, 근데 맨손으로 여태까지 만졌는데 제거를 한다. 어? 아, 이 줄기를, 야, 줄기가 여기 안에까지 있어. 야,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, 이렇게. 어, 버섯 냄새나. 줄기. 여기 혹시 이런데 또 줄기 있나 보고, 있으면 다 제거를 해야겠어, 이거. 수세미로 한번 싹 밀어야겠어, 이거. 아니, 오 년 살면서 버섯이 계속 자라요. 지금 미치겠어요, 아주 이거. 이게 사람 몸에 안 좋대, 이거. 너는 아쉽지만 생긴 거 봐. 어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가... 이거 여기 청소해야 돼, 청소. 에이씨, 약간 왁스 뿌리고.
청소하는 거예요, 청소. 이렇게 했는데도 또 잘한다 그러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야. 삼이니까. 아, 오 년 살면서 이게 처음이에요, 처음. 버섯이 연달아 세 번이나 나와. 이거 뭐 포자가 들어왔는지. 청소를 싹 했는데 또 나온다! 그 문제가 있는 거야, 이거는. 이거는 저거 손해배상 청구감이야. 그죠? 왜 안 눌러주는 거요? 아니, 또 났어요. 뭔 놈의 버섯이 하루에 한 번씩 자라는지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. 내가 어제 그, 그렇게 청소를 했는데 안 되겠어요. 이거 이번에 제거한 다음에 실리콘을 싸봐야겠어요. 이거 안 되겠네. 이거 어디서 이렇게 나는 거야. 미치겠네 진짜. 이거 또 생긴 게 틀리고 어제 거랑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일단 제거하겠습니다. 제거하고 실리콘을 싸봐야지. 아, 이제는 버섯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지경이네. 아, 오늘 손으로 만져야 되나 이거? 아, 이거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. 씨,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. 느낌이 어, 이상해. 이거를 아, 씨. 뽑았어요, 버섯. 뽑았고 여기 이번 거는 그냥 이쪽은 이쪽 이쪽 대가리 버섯돌이는 안, 안 생겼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기를 그냥 한번 닦은 다음에 실리콘 쏘겠습니다. 이거 안 되겠네. 아, 흘러나온다. 아이씨. 참나, 살다 살다 별꼴 다.